나 자신이 하나님처럼 되어버린 그 모든 선악과를 토해내고 이제 나는 없고 더 이상 나의 자아가 아닌 예수님의 생명으로 산다. 그 자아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같이 죽었다. 그 선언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에 동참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즉 예수님이 혼자 죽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죽는 그 자리에 나도 같이 죽었다. 그런데 여, 여러분 여전히 아직도 내가 내 생명으로 살고 있다면 그것은 같이 죽은 것이 아니죠. 그리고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한 적이 없는 것이죠. 내가 그리스도와 연합, 연합한 적이 한 번도 없었다는 것이죠. 적어도 완벽하진 않지만 우리는 늘 나의 자아를 그분으로 인해서 죽이고 포기하고 내려놓고 이 전쟁을 계속하는 거예요. 실수해도 실패해도 내가 추구하는 바 그 방향성은 항상 항상 십자가 골고다 그 언덕을 어, 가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. 바울 사도가 고백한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 이야기예요. 여기서 바울 사도가 예수님은 단번에 죽으셨는데 바울 사도는 내가 날마다 죽는다고 이야기를 해요. 그 날마다라는 것은 뭐예요? 우리의 자아는 단번에 어, 죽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매일 영적 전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 영적 전쟁을 누구와 하고 있냐? 여전히 내 자아를 포기하지 못하는 나 자신과 하고 있다는 거예요.